자, 이번에는 남조선 민족해방전선 남민전 사건입니다. 칠십구 년 시월 달에 검거된 사건인데요. 아, 제가 말씀드리려는 이 취지는요, 역사를, 이 공안 사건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건조하게 나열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의 중요한 포인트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그 이해를 해야, 그래야 우리의 기도의 방향성이 정확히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칠십구 년 남민전 사건 육십사 년도에 인혁당 연루자들, 그러니까 계속 지하당 사건들의 연루자들 중에서 잔존한 사람들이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드는 거예요. 뭐 패턴은 똑같습니다. 육십사 년도 인혁당 연루자 이재문 등이 감옥에 나온 다음에 또다시 만든 이른바 지하 혁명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남민전은 인혁당 재건위 사건, 이 차 인혁당 사건 사형수 여덟 명의 옷을 모아서 북한기를 모방한 남민전 깃발을 제작하기도 했고요. 판결문에 나온 내용들을 보면은 민중봉기를 통해서 공산혁명을 한다는 목표 아래 김일성에게 피로써 충성을 맹세하는 서신을 보내고 결정적 시기에 북한군의 지원을 요청할 계획도 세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도 예전에 이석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 이석기의 지하혁명 조직. 북한이 도발을 하면은 후방 교란하겠다라고 결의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내란 선동죄로 이석기가 구속됐던 거죠. 패턴은 비슷합니다. 북한과 연계해서 남한에서 음, 혁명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포인트 한 가지. 남민전의 주범인 사람들, 지식인 식자층인들이죠. 이재문, 신향식은 사형 선고받았고요. 그 예전에 숙명여대 교수했던 안모라는 사람은 이 사건으로 무기징역 선고받고 팔십팔 년도에 가석방됐는데요. 그 이후에 가석방된 다음에 또 북한 공작원 지령받아서 구국전이라는 지하조직 만들어서 활동하다가 다시 무기징역을 선고받죠. 그러니까 뭐 사상이 안 바뀌는 겁니다. 자, 이 남민전 사건에 연루됐던 김남주라는 시인, 유명한 사람이죠. 십오 년형을 선고받고 구 년 동안 복역을 했다가 팔십팔 년도에 가석방되고 뭐 대표적인 저항시인으로 활동했던 사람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췌장암으로 작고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남긴 오백십 편의 시 가운데 삼백육십 편이 옥중에서 쓴 거라고 하죠. 펜과 종이를 주지 않아서 우유를 싼 은박지에 못을 갈아서 쓰거나, 어, 화장지에 어렵게 시를 적었다라고 나중에 술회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 시가 굉장히 유명한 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옛마을 지나며 찬서리 나무 끝을 나는 까치를 위해 홍시 하나 남겨둘 줄 아는 조선의 마음이야. 어, 굉장히 서정적인 내용도 있고요.
겨울을 이기고 사랑은 봄을 기다릴 줄 안다. 기다려 다시 사랑은 불모의 땅을 파헤쳐 제 뼈를 갈아 재로 뿌리고 천년을 두고 오늘 봄의 언덕에 한 그루 나무를 심을 줄 안다. 사랑이라는 시입니다. 뭐 이 시 자체는 뭐 좋은 내용인데요. 이런 사람들 마음속에 이 병들고 아프고 상한 마음들이 치료되지 않은 사람들이라 대한민국에 대한 반감, 끊임없는 혐오감은 극복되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남민전 출신들 그 이후에 했던 활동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범민련 남측본부, 이게 이제 범민련 북측본부가 있고 남측본부가 있는데요. 예전에 남로당 빨치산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범민련 남측본부에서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 공안 사건 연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범민련에서 주로 활동들을 해왔죠. 그러면서 남북 평화통일운동이라는 걸 주도해왔고요. 자, 이 남민전의 주요한 연루자였던 권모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지금도 뭐 살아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이 권모라는 사람 민가협 공동의장, 민가협이라는 단체, 또 양심수 후원회 명예회장, 또 한국진보연대 공동대표, 육일오 남측위원회 공동대표. 그러니까 이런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예전에 그 한을 극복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또 남민전 사건의 연루자였던 임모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민족문제연구소 소장을 지금도 아마 지내고 있을 거예요. 친일인명사전 편찬을 주도했던 사람인데, 그러니까 친일이라는 것은요, 저도 몇 차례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만은, 친일은 감정이 아니라 친일 반일 문제 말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이념의 문제입니다. 왜 저렇게까지 반일 문제를 집요하게 제기하느냐? 결국 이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북한과 민족 공조를 해야 되는데 이걸 위해서는 뭔가 역사적인 논리 근거가 필요한 것이고요. 이들에게는 반일이라는 것이 이데올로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민족문제연구소 소장을 지낸 임보라는 사람을 보면 대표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사람도 육일오 남측위원회 공동대표로 지냈고요. 어, 이 밖에도 뭐 민예총 지도위원, 한국문학평론가협회 회장 등을 지냈고, 예전에 케이비에스 시청자위원회 위원장도 지내기도 했습니다. 음, 굉장히 공식적으로 활동 많이 한 사람이죠. 자, 어쨌든 이 남민전 출신들 여러 다른 공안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지식인 식자층들이 많기 때문에 뭐 예전에 국회의원 한 사람도 있죠. 뭐 이모라고 해가지고 말입니다. 자, 그래서 국회 안에서 왜 저렇게까지 반미적인 주장을 하고 북한 정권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나가고 북한 주민에 대해서는 나몰라라느냐. 결국 뿌리로 들어가면은 분단으로부터 거슬려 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남민전 사건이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를 거치면서 국무총리 산하의 민주화보상심의위원회라는 데가 있는데요. 민주화보상심의위원회 총리 산하의 위원회임에도 불구하고 사법부로 판결이 나 있는 것을 명예회복을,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명예회복을 결정하는 결정문들을 계속 냈었죠. 요 남민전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라고 결정을 했었는 거 아니요? 박정희 정권의 유신체제에 대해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것이다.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 자체가 악으로 규정을 하고 남민전에 대해서는 유신체제의 권위주의적 통치에 항거한 민주정부를 세우자는 행위로서 반독재 민주화운동을 전개함으로써 국민의 기본권 확립 및 민주헌정질서 확립에 기여한 것이다라고 인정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예전에 통혁당, 인혁당 이거는 감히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내버려 뒀지만 요 남민전 사건 같은 거는 민주화 운동으로 인정한 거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무엇을 악으로 보느냐 선으로 보느냐 이 가치관의 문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박정희 정권이 절대적인 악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저항은 절대적 선이 되죠. 네, 아무리 폭력적이고 또 북한 정권과 연계해서 혁명을 꾀하려고 했다고 해도, 사회주의 혁명을 꾀하려고 했다고 해도 절대적 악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정당화된다는 논리예요. 그래서 박정희 정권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마치 절대적 악인 것처럼 전제를 하고 남민전도 정당화시켜놓은 겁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사실관계 자체를 부정할 수 없는 건 뭐냐면은요, 당시 수많은 문건들과 자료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북한에 보낸 서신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원수님의 품에 굳게 뭉친 조선노동당의 영도하에 북조선은 일제 식민지 잔재를 말끔히 청산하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건설, 사회주의적 개조와 사회주의의 건설을 훌륭하게 수행하여 강력한 사회주의 대공업국가로 전변하였다. 북한에 대한 완전히 노골적인 칭송을 하죠. 또 남한은 패망한 일본 제국주의 자리를 빼앗아 미군이 상륙한 날로부터 미 제국주의자와 그들의 앞잡이에게는 지상천국이 되었으나 모든 남조선 인민들에게 그네들의 착취와 억압에 신음하는 창살 없는 감옥으로 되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일성한테 보냈던 서신 내용인데요. 피로 물들인 투쟁 속에 자라온 남조선 혁명가들은 평양으로부터 올라오는 울려오는 주체사상 강의에서 혁명 이론을 배우고 각계각층 대중과 손을 잡고 싸우는 마당에 대중공작과 지도의 실천을 익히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남조선 인민들을 착취와 억압에서 해방하고 강산에 뒤흔드는 만세 함성과 함께 경애하는 수령 김일성 원수님께 없어 인도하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품 안으로 안기는 영광스러운 조국 통일의 그날을 앞당기기 위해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다. 이건 뭐 완전히 뭐 북한 주도의 통일을 끔찍히도 바라는 내용들이죠. 이 사실관계 자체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료와 문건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편지 내용 마지막을 보면은요. 오늘 우리는 한없이 자애로우신 어버이 수령님에 대한 무한한 존경과 분단 삼십여 년이 가져온 오천만 결의 고통과 전 남조선 인민들의 절절한 염원과 조국 통일에 대한 우리 자신들의 열화 같은 신념을 담아 남조선 민족해방전선 준비위원회의 이름으로 삼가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원수님 만세, 조선노동당 만세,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만세, 뭐 이렇게 돼요. 네, 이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민주화 운동과 종북주의라는 흐름과는 반드시 분리시켜 봐야 된다는 거고요. 이 종북주의라는 흐름이 여전히 주도했던 사람들이 지식인 식자층들이 많기 때문에 민주화 운동으로 분식을 하고 한국의 주류 정치권 또 주류 사상계에 들어가서 문화 권력을 여전히 지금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들이 만들어 놓은 컨텐츠들이 워낙 많다 보니 교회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북한 얘기 나오면은 이런 데서 들었던 얘기들, 어, 이런 데서 만든 자료들, 책자들, 또 강의들을 듣기 때문에 어, 뭐 북한은 뭐 무너질 필요가 없고 저들과 평화롭게 지내는 게 민족 화해 협력 평화를 넘어서 통일로 가는 길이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요, 하나님이 이 민족을 향한 부르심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인간의 일을 하려고 하는 인본주의적인 결론물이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물론 그분들도 상처가 있고 쓴뿌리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다 걸러내야 될 자아거든요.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이 민족을 향한, 이 나라를 향한 부르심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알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며 행하는 한국인들, 한민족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충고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민족 교회가, 한국인들이 북한을 열고 땅 끝까지 복음 전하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와 쓴뿌리, 한풀이 하는 것이 아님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모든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과 공포를 채우기 위해 부족과 결핍을 채우려고 안달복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살려내라는 영혼들을 살려내며 황폐하고 무너진 저 땅을 재건하며 평양에 학교 짓고 병원 짓고 성전을 세우며 살려낸 자들과 함께 대륙으로 초원으로 복음 전하며 뻗어가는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에 하나님 저희들 안에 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죄악된 육의 본성들, 혈육의 속성들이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착한 일들 감당하는 주님의 아들, 딸들로 새롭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